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 페이지로는 이백오십이 페이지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중에 오늘 말씀이 길기 때문에 일 절부터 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저와 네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람셋을 떠났으니 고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아멘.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말씀 오 절 이하를 보면 이제 각각의 지명들의 이름이 등장해서 오늘 마지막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모세가 백이십삼 세로 죽는 것으로 오늘 삼십삼 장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일 절에 보니까 이건 처음을 얘기합니다. 모세가 아로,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그러니까 군인들이 줄을 서듯이 줄을 잘 서가지고 애굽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정, 그 길거리 어느 쪽으로 왔는지 길에 대한 것을 설명하면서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명령대로, 이게 중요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은 모세를 중심으로 한 어떤 민족 운동도 아니었고 몇몇 사람들의 주장으로 온 그러한 일도 아니었고 구체적인 그 길도 모세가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모세와 아론 또 사람들이 등장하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이 출애굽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자체도 인도하시지만 그 길도 하나님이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걸 세부적으로 인도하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모든 일도 삼 절에 보니까 처음 출발할 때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라암셋을 떠났을 때 유월절 다음 날인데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권능으로 나왔지만 사 절에 보니까 애굽 사람들 전체는 집집마다 장례식을 치르고 있었다. 왜냐하면 장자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이런 장례식이 있었던 날. 그러니까 이들의 장래의 슬픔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권능, 이것을 대조하면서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기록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일 절부터 이 절까지를 보면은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정이었습니다. 어디 어디로 주로 왔는지 그 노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라암셋을 떠난 날에 애굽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애굽인에게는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장례가 있었습니다. 집집마다 사실 하나님 앞에서 이들이 완악한 마음을 가졌을 때 자기들의 신들을 의지했지만 사 절 끝에 보니까 하나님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다. 그러니까 사실은 애굽의 모든 열 가지 재앙은 당시 애굽의 우상들을 가르친다는 것이 오늘 신학자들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해에 대한 신과 또 모든 나라 각각의 신들을 비롯해서 벌을 내리시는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여정을 기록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지금 민수기 끝을 보면 이제 거의 광야 생활을 마무리하고 모압 평지에 정착한 이 과정에서 요단강 건너기 직전에 이것을 기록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중요한 방법은 자꾸만 기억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내가 옛날에 무슨 은혜가 있었는지, 내가 얼마 전에 무슨 기적을 체험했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도와주셨는지 돌아보고 돌아봐서 이 출애굽부터의 그동안의 여정을, 사십 년의 여정을 늘 돌아보는 것은 이스라엘이 지금 가나안 전쟁을 앞두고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신앙생활하면서 내 앞에 무슨 큰 일을 앞에 놓고 있다면 그 일에 대한 염려보다는 과거에 도와주신 하나님을 자꾸만 추억해야 됩니다. 아, 내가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고 삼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고 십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 그때 나와 함께 하신 것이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세 번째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동안 함께 하셨다는 것을 오늘 든든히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어쩌다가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간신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왔다. 이건 철저한 불신앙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다 보니까 어쩌다가 우연히 이렇게 말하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동안에 함께 하셔서 기적같이 사십 년을 왔다. 이게 믿음의 고백이죠. 이 기적 같은 은혜를 자꾸만 기억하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것이 오늘도 믿어지고 내일도 믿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매우 실존적인 것입니다. 오늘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병상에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그리고 오늘 내가 가난하고 어려워도 실패했어도 하나님은 함께 계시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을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평하다가 벌을 받기도 하고 실수와 실패도 있고 또 믿음으로 순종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지나갔는데 공통적인 것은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마치 우리가 지금도 공개방송, 텔레비전에서 지금도 생방송을 하듯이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계시다. 신앙생활은 오늘도 생생하게 하나님을 느껴야 되고 든든히 하나님의 동행을 오늘도 붙잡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잘 살았는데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게 바로 불신앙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다. 내일도 함께 하신다. 우리 때도 함께 하시지만 우리 아들, 딸들에게도 함께 하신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 우리가 하루하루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겉모습은 사실은 매우 초라해 보이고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다들 엎드려서 절하는 것이 아니라 다들 싸우고자 덤빌 것입니다. 여리고 성부터 아이 성부터 가나안의 모든 종족들이 이스라엘 향해서 전쟁을 벌일 것이기 때문에 매우 두려운 때였습니다. 이 두려운 때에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 과거에 함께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어느 길로 왔는지 그때그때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를 철저하게 추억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삼 번 문제를 정리하면 하나님은 지금의 믿음 생활을 위해서 그동안에 함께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서 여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셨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를 보면 출애굽 당시부터 아론의 죽음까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함께하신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이 느낀 점을 통해서 오늘 우리 자신의 느낀 점을 정리하는 것인데요. 나는 오늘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느냐 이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오늘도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걸 믿습니까? 때로 믿지 못해서 두려워하지요. 믿지 못하니까 용기가 없죠. 믿지 못하니까 불신앙과 타협하고, 믿지 못하니까 거칠어지고, 믿지 못하니까 우울하고, 믿지 못하니까 자꾸자꾸 침체되죠. 오늘도 중요한 거는 오늘부터의 삶도 나의 신앙의 여정의 한 페이지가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기억하면 오늘도 하나님이 또 역사하셨구나. 올해도 옛날 왕조 실록이 기록되는 것처럼 내 믿음의 실록이 기록되어가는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오늘도 외롭게 고아처럼 우리를 내팽개치지 않으시고 안고 다니시고 업고 다니신 하나님께서 오늘의 우리 삶에도 지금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믿음으로 이 아침을 담대하게 출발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여정을 인도하고 계심을 확실하게 느꼈던 때는 언제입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 긴밀하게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며 오늘 내게 당면한 문제에 어떤 자세로 임하겠습니까?
이것은 내 신앙생활에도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처럼 어떠어떠한 사건이 그동안 있었는지를 한번 기억해 보라는 것입니다. 최근 한 삼 년, 오 년 이내에 있었던 내 삶의 큰 사건들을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때가 이때였구나. 하나님 오 년, 삼 년, 십 년 안에 있었던 큰 사건들을 적어보면 하나님 오늘도 그때처럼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마음에 결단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상 종교는 죽은 신을 믿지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쉬지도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우리 삶에 반드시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하루를 담대하게 살며 신앙의 역사를 잘 펼쳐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깨우셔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는 믿음과 건강과 예배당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에 어느 어느 길로 왔는지 그 여정을 지금 돌아보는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이 공통점은 하나님이 한시도 눈을 떼신 적이 없고 한시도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은 적이 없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지난 우리 인생, 짧은 인생, 사오십 년의 인생, 오륙십 년의 인생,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신앙의 십 년, 이십 년을 생각해 볼 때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지나갔습니다만 하나님이 그동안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광야 생활, 새로운 가난과의 전쟁이 우리에게 앞두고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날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게 하시고 어제의 하나님이 오늘의 하나님이 되시고 오늘의 하나님이 내일의 하나님이 될 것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신앙의 역사와 페이지와 기적의 그러한 하나님의 영화들이 이어질 것을 믿고 끊임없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조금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판단을 앞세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적의 삶을 꿈꿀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날도 흩어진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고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생업과 우리의 자녀와 우리 부모님과 우리의 모든 삶에도 하나님께서 오늘도 도와주시고 간섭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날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목요일의 백대 기도 제목은 오십칠 번부터 칠십 번까지 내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오십칠 번부터 칠십 번으로 기도합니다.
오십칠 번부터 칠십 번, 제가 먼저 오십칠 번을 읽겠습니다. 교, 다 같이, 다 같이 오십칠 번부터 칠십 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가 이웃사회를 구제하고 나눌수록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부요를 경험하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매주 목요일 사랑의 전도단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때에 이 지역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구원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매주 목요일 사랑의 반찬을 나눔으로 이 지역의 어려운 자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영의 양식까지도 사모하게 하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 청소년들, 젊은이들을 복음으로 튼튼하게 무장시켜 이 민족의 희망으로 키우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영적 야성을 갖춘 다음 세대를 배출하여 그들이 통일시대와 글로벌 시대의 리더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주일학교 교사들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명감을 가지고 다음 세대를 살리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자녀들에게 죄악된 세상적 가치관을 거부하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분별력과 영적 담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일학교 시절에 예수님과의 인격적 만남을 통해 일평생 동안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영적 기반을 든든히 세우게 하옵소서. 아멘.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청년의 때에 경건을 연습하여 죄의 유혹을 이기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각자에게 주신 사명과 비전을 발견하고 성실히 준비하여 민족과 열방을 위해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매순간 최선을 다함으로 있는 곳에서 인정을 받게 하시고 정직과 감사의 삶으로 주변을 환하게 밝히게 하옵소서. 아멘. 어릴 때부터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찬양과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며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아멘. 대학에 진학한 자녀들이 세상의 물결에 휩싸이지 않고 말씀의 견고한 뿌리를 내리며 세상 학문과 지식을 겸비하여 민족과 열방 가운데 쓰임받는 일꾼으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아멘. 장성한 자녀들이 먼저 믿음에 굳게 서서 자기를 거룩하게 지키며 주님이 예비하신 배우자를 만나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